11월 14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12편 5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로 두리라 하시는도다. 아멘. 다윗의 간구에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개입하심으로 악인에 대한 심판을 지체하지 않고 악인을 형벌하고 가련한 자를 구원해서 궁핍한 자, 탄식하는 자가 안전한 것에 거할 수 있도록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확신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주님의 뜻을 위해서 힘써 나가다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수능 시험을 치르고 이제 마음이 불안한 학생들을 얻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사 아버지 하나님이 크게 귀하게 쓰임받는 학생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